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오비두스의 환상적인 경치를 배경으로 여유롭게 산책하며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발견이 기다리는 이곳에서 귀여운 동물 친구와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좁고 아름다운 거리에서 지역의 문화와 더 가까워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벽에 그려진 화려한 그래피티와 함께 포르투갈의 전통 건축물들이 어우러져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오비두스의 푸른 하늘 아래에서 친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곳에서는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삶의 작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호텔 리얼 오비두스는 편리한 서비스와 아늑한 환경을 제공하여 특별한 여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무료 Wi-Fi, 다양한 식사 옵션, 마사지 서비스와 함께 바다 가까이 위치해 있어 관광과 휴식의 안성맞춤입니다. 호텔 리얼 오비두스의 객실은 투숙객의 편안함을 위해 다양한 편의 용품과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부 객실에는 발코니나 테라스가 있어 우아한 경치를 감상하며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숙소 내에서 제공되는 무료 인터넷과 택시 서비스 등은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또한 안전한 보관이 가능한 프런트 데스크 서비스로 여행짐 걱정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활동과 마사지 서비스, 게임룸 등은 투숙객이 지루할 틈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바다 근처에 위치하여 자연을 즐기고 기념품 가게에서는 소중한 추억을 남길 아이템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맛있고 건강한 조식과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바에서는 동반자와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신선한 커피를 제공하는 커피숍에서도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 Óbidos Pátio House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오비두스 성 근처에 매력적인 숙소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관광명소도 가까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Óbidos Pátio House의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적 시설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각 객실에는 파티오와 에어컨이 갖춰져 있어 쾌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샤워 시설과 무료 세면도구가 구비된 전용 욕실도 있어 개인적인 공간에서 완벽한 힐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오비도스 성에서 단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관광하기에 매우 이상적입니다. 주변에는 마을의 아름다움과 역사적인 명소들이 가득하여 잠시 걷기만 해도 그 매력을 흠뻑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무료 Wi-Fi와 테라스를 제공하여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들의 편안한 여행을 위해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료 Wi-Fi 외에도 아침 식사를 즐기실 수 있는 식사 공간이 있어 하루를 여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펜리체 요새와 로리냐 박물관 등 다양한 명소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 관광이 용이합니다.
아침 식사 공간은 환상적인 분위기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고객님의 입맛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현지의 특색을 살린 맛있는 음식으로 여행의 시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Óbidos Pátio House는 리스본 포르텔라 공항에서 75km 떨어진 위치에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주변의 환상적인 자연 경관과 고전적인 건축물을 만끽하며 한층 더 여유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특별한 숙소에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오비도스의 매력적인 CASASUPERTUBOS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주요 관광지와 가까워 여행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오비도스의 매력적인 위치에 자리한 CASASUPERTUBOS 오비도스의 객실은 편안함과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전용 욕실, 무료 Wi-Fi, 그리고 일부 객실에는 매력적인 테라스가 구비되어 있어 여유로운 휴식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편리한 위치의 CASASUPERTUBOS 오비도스에서는 알코바사 수도원, 페니치 포트리스와 같은 주요 관광지가 가깝습니다. 금연실이 마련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에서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숙소 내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고급스러운 침대 린텐과 수건이 제공되며 여행 후 피로를 풀 수 있는 쾌적한 공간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보세요.